안녕하세요. 허챠밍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잘 끓인 우동을 버터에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재료입니다. 먼저 냉동되어 있는 우동면 두 개, 버터, 계란, 청양고추, 쪽파, 마늘, 표고버섯, 육수팩, 그리고 냉동해 놓은 야채 꼬다리들인데 이거는 생략하셔도 돼요. 쯔유 아니면 국수장국으로 대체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간장도 오케이. 소금이랑 후추는 있어야겠죠? <laughs> 적당히 부어주고 켭니다. 무랑 표고 꼬다리들 넣을게요. 파도 좀 넣을게요. 아, 차가워. 그리고 육수팩 들어가라. 표고도 어차피 꼬랑지를 떼줄 거니까 얘도 꼬랑지를 호다닥 떼서 육수 낼 때 향을 더해주면 좋겠죠? 표고향을 더 많이. 표고를 음, 맛있겠다. 어우, 이 표고 좋다. 얘는 통으로 넣으려고요. 쪽파는 이따가 비빌 때 얹을 것이기 때문에 적당히 종종종 썰어주시면 돼요. 물론 가위로 해도 됩니다. 마늘은 요렇게만 그냥 넣겠습니다. 청양고추 제가 지난번에 요리할 때 넣으면서 왜 이렇게 안 맵냐고 그랬었는데 그게 요즘이 청양고추가 좀 안 매울 철이래요. 이것도 안 맵나? 어, 아, 아, 매워! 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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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매워. 어머, 어떡해. 이거 좀 다져서 넣어야겠다. 폭탄 맞겠다. 어우, 어우, 깜짝이야. 촬영 접을 뻔했어. 너무 매워가지고. 이렇게 하면 넣을 거 준비 끝입니다. 육수가 이제 다 됐기 때문에 건져내 주겠습니다. 오, 아주 황금빛 육수가. 그쵸? 네. 그럼 이제 표고 먼저 넣고, 훅, 훅, 통표고, 고추 다진 거랑 마늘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간은 쯔유. 쯔유로만 간을 하면 쯔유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색깔이 좀 너무 어두워지거든요. 지금도 사실 조금 어둡긴 한데 소금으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약간의 엠에스지가 들어가줘야 이제 시판 우동 맛이 나기 때문에 이럴 때 다시마 아니면 치킨 스톡 같은 걸 넣어주시면 됩니다. 조금 음, 그렇지. <laughs> 오, 예. 싹 넣어주면 우동 상태일 때는 순후추가 딱이다. 일단 우동인, 그냥 우동인 상태로 좀 먹어볼게요. <laughs> 음. 음. 표고향이 너무 좋아요. 음. 음. 표고, 표고. 어, 까매져서 무슨 트러플 같네. 음. 면을 다 건져줍니다. 이 육수는 남겨놨다가 다음날 아침에 만두 넣어서 만둣국처럼 드셔도 너무 맛있고요. 야채 때려 넣어가지고 약간 샤브, 샤브샤브처럼 드셔도 맛있습니다. 음. 노른자 들어갈 자리 소로록. 오! 쪽파, 버터를 다가 어, 너무 맛있겠다. 국물을 살짝 두세 스푼가량 깔아줘. 어후, 맛있겠다. 음! 먹어보겠습니다. 가자. 이동, 이동. 빠르게, 빠르게 이동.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비벼보겠습니다. 우와.
맛이 없으면, 맛이 없으면 말이 안 되지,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아, 진짜 맛있겠다. 같이 밑에 이 약간 계란이랑 풀어진 국물이 흥건해져야 돼요. 먹기 전에 경건한 마음으로 먹어보자. 또 전반? 음. 이번엔 순후추를 엄청 부드럽고 크리미한데 깊은 표고향과 쭈유 가다랑이 포의 베이스가 날 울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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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친구 아주 매력이 막상 막 하로구만. 아, 우동 너무 잘 안 잡혀. 이게 매력이야, 근데 또. 음. 음. 제가 요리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요리 서바이벌 프로그램 너무 좋아해서 헬스키친을 보고 있습니다.
음. 음.
But I have faith in you. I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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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한 입 같거든요. 마지막 한 입 거의 그냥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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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역시 두툼해야 돼요. 음. 몸이 엄청 따뜻하고 노골노골해졌어요. 그냥 흔들지 마. 음. 운이야. 죄송해요. 잘 먹었습니다. 그럼 안녕. 우와, 엄마, 엄마.